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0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토리노 vs 나폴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토리노는 수비 블록을 형성할 때 라인을 깊게 내리며 중앙 압박 대신 공간 수비를 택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포백 간격이 벌어지고 하프스페이스 침투에 대한 커버가 늦는다. 특히 측면 수비의 세컨드 커버 타이밍이 늦어 공격 전환 시 뒷공간이 쉽게 노출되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 리그 중하위권 수준의 수비 밸런스를 고려하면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구사하는 나폴리를 상대로 버티기 어렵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나폴리는 이미 리그 1위로 최근 6경기에서 무려 12득점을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2골 이상을 터뜨리고 있다. 이 공격력은 단순한 마무리 효율이 아니라 볼 전환과 전진 패스의 완성도에서 비롯된 결과다. 데 브라이너를 중심으로 좌우 전환이 빠르고 폴리타노의 커팅인 루트와 루카의 중원 침투가 절묘하게 맞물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나폴리 승. 토리노는 홈에서도 수비 밸런스가 불안하고 강팀 상대로는 전개 템포가 급격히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반면 나폴리는 전환 속도와 공격 완성도가 리그 최고 수준이며 전방 압박 이후의 마무리 능력까지 안정적이다. 결국 이 경기는 나폴리의 공격 리듬이 경기 전체를 지배하며 리그 1위다운 완성도로 승리를 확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 풀럼 vs 아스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풀럼 루키치는 수비 가담이 적극적이지만 공격 전환 시 템포를 유지하지 못해 세컨드볼 연결이 끊기는 장면이 많다. 결국 풀럼의 공격은 전진 타이밍이 늦고 전방 압박 대응이 느려 아스날의 전방 압박에 쉽게 갇힐 가능성이 높다. 포백 라인은 라인을 낮춰 안정감을 추구하겠지만 하프스페이스 침투에 대한 커버 타이밍이 늦어질 것으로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아스날 트로사르는 좌측에서 넓게 벌려 공격폭을 확보하며 사카와 라이스가 중원에서 유기적으로 전환을 이어간다. 이들의 조합은 전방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점유가 완벽히 맞물려 경기당 평균 2골 이상의 생산성을 유지하고 있다. 또한 아스날의 전환 속도는 리그 내에서도 가장 빠른 수준으로 풀럼의 느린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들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스날 승. 아스날은 요케레시와 외데고르의 조합을 중심으로 공격 템포를 주도하며 풀럼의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들 것이다. 풀럼은 홈의 이점에도 불구하고 공격 전환 속도에서 밀리며 주도권을 빼앗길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방 유기성과 공격 밸런스에서 압도적인 아스날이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3경기 비야레알 vs 베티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비야레알 양쪽 풀백은 하프라인 위에서 적극적으로 오버래핑하며 상대 진영 깊숙이 전진의 측면 공간을 넓히고 있다. 이런 구조 덕분에 비야레알은 상대 진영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며 하프 스페이스를 연속적으로 침투해 기회를 창출한다. 최근 피노의 경기 감각이 절정에 올라와 있으며 빠른 전환 속도로 베티스의 포백을 흔들 가능성이 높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베티스의 수비진은 하프스페이스 커버 타이밍이 불안정해 측면에서 공간을 쉽게 내주는 경향이 있다. 특히 라인을 내리면 풀백과 센터백 사이의 간격이 벌어지며 상대의 측면 침투의 대응이 늦어진다. 결국 상대가 측면 압박을 강화하면 수비 전환이 늦어지는 구조적 약점을 보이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비야레알 승 전술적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있다. 반면 베티스는 전환 속도와 수비 커버의 불안이 겹치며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기 어렵다. 피노의 절정의 컨디션과 게예의 공격 전환 감각이 맞물리며 비야레알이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전술적 구조, 활동량, 경기 집중력 모두 비야레알의 우세가 뚜렷하다. 4경기 바이에른 뮌헨 vs 도르트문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뮌헨 케인은 박스 안에서 한 박자 빠른 타이밍의 슈팅으로 상대 수비가 정비되기 전 득점을 노린다. 특히 고레츠카의 스윙 패스 이후 케인-올리세의 연계는 이번 경기의 핵심 공격 루트가 될 전망이다. 바이에른은 전술 완성도가 높은 팀답게 라인 간격 유지와 전환 속도에서 명확히 앞서 있으며 교체 카드로는 흑인 특유의 피지컬과 폭발적인 가속력을 가진 잭슨이 투입되어 후반에도 강한 압박과 속도 싸움을 이어갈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도르트문트 중원에서의 압박 대응이 늦어지면 수비 라인이 흔들리고 윙백의 수비 복귀 타이밍이 맞지 않아 측면 공간이 자주 열리는 편이다. 특히 수비 전환 시 백상가 넓게 벌어지며 상대 윙어의 침투를 막아내기 어렵다. 아데예미는 스피드로 역습을 주도하지만 팀 전체 전개가 느려지는 순간 개인기에 의존하는 한계가 드러난다. 도르트문트는 전방 압박 시도보다는 후방 안정화에 집중하겠지만 상대의 볼순환 속도를 제어하기는 쉽지 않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바이에른 뮌헨 승. 이번 경기는 미드필드 장악력과 전환 속도의 완성도가 승부를 결정할 것이다. 바이에른은 고레츠카의 패스 템포를 중심으로 공격 리듬을 만들고 케인과 올리세의 연계를 통해 높은 득점 효율을 보일 것이다. 도르트문트는 기라시와 아데예미의 속도로 맞서겠지만 중원 압박에 밀려 주도권을 잡기 어렵다. 결국 경기 전반을 통제할 수 있는 바이에른 뮌헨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5경기 AS로마 vs 인터밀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로마 퍼거슨은 중원에서 볼 전환과 압박 회피에 능하며 좌우 전환으로 공격의 방향을 바꾸는 역할을 맡고 있다. 마니코네는 중원에서의 커버 범위가 넓고 압박 시 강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세컨드볼 회수에 집중한다. 하지만 최근 로마의 전개 속도는 느리고 측면 돌파 후의 크로스 완성도가 일정하지 않다. 특히 어매치 일정을 소화한 선수들이 많아 체력 소모가 누적된 상황에서 공격 템포가 한 단계 느려질 가능성이 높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인터밀란 튀랑은 직선적인 돌파와 볼을 간수하는 능력으로 전진의 기점을 만들어내며 수비를 등지는 플레이에 강점이 있다. 바렐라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라우타로와의 빠른 원투 패스를 통해 공간을 열어주는 역할을 수행한다. 하지만 어매치 직후 복귀한 선수들이 많아 체력적으로 100% 컨디션이 아니다. 인터밀란은 평소보다 템포가 떨어지고 빌드업의 연결 과정에서 단조로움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이 경기는 공격보다 체력 관리와 전술적 안정감이 핵심이다. 로마는 엘 샤라위의 돌파 외에는 마니코네와 퍼거슨의 패턴 플레이가 다소 단조롭고 인터밀란은 빌드업의 템포가 느려진다. 결국 두 팀 모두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경기의 균형을 유지할 것이다. 체력 저하와 단조로운 전개 속에서 승부의 방향은 무승부로 귀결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6경기 AT 마드리드 vs 오사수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마드리드 그리즈만은 중원과 전방을 오가며 템포를 조절하고 줄리아노 시메오네는 역습 시 정광석화 같은 침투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린다. 파블로 바리오스는 하프라인 아래에서 빌드업의 균형을 잡으며 볼 전개 과정에서 압박 회피 능력을 발휘한다. 특히 두 줄 수비를 유지한 상태에서 빠른 전환으로 이어지는 역습 루트는 상대의 수비 블록을 한 번에 흔드는 위력적인 패턴이다. 알렉스 바에나는 in front 프리킥 감각이 탁월해 페널티박스 근처에서의 세트피스 상황마다 실질적인 득점 기대값을 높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오사수나 아이마르 오로즈는 하프스페이스에서 전개를 시도하지만 압박을 받을 때 볼 처리 속도가 느려 템포가 끊긴다. 루벤 가르시아는 좌우 전환과 세트피스에서는 강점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공격 루트의 다양성이 부족하다. 3백 수비진은 라인 간격이 자주 벌어지며 빠른 역습 대응에서 후방 커버 타이밍이 늦다. 결국 오사수나는 AT 마드리드처럼 전술 완성도가 높은 팀을 상대로 안정적인 수비 구조를 유지하기 어렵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마드리드 승. AT 마드리드는 전술적으로 완성된 두 줄 수비와 빠른 역습으로 상대를 압박할 것이다. 오사수나는 수비 전환 속도와 조직력 모두에서 밀리며 홈팀의 템포를 따라가기 어렵다. 결국 효율적인 경기 운영과 높은 집중력을 바탕으로 AT 마드리드가 실리적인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